오늘은 콩나물국을 끓여볼 건데요. 콩나물국은 멸치 육수를 사용해서 끓일 거예요. 국물용 멸치를 먼저 이렇게 뜨거운 불에 살짝 볶아주세요. 비린향을 날려버릴 수 있게요. 그 다음에 물을 부어 사용할 거예요. 물 2컵을 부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절단한 마늘 넣을 거고요. 청양고추도 넣어서 칼칼함을 좀 줄 건데요. 청양고추는 이렇게 구멍만 뚫어서 향만 내줄 거예요. 그리고 다시마 함께 넣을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저는 비린향이 날아갈 수 있게 뚜껑을 덮지 않고 육수를 내고 있어요. 육수가 끓을 동안 콩나물을 씻어 둘게요. 먼저 다시마를 빼고 나머지 멸치와 마늘, 청양고추는 조금 더 끓일게요. 나머지 재료들을 다 빼주세요. 국물의 깔끔함을 위해서 저는 망에 한번 국물을 거를게요. 준비된 육수에 씻어놓은 콩나물을 넣어주세요. 콩나물국을 끓이실 때 간은 최대한 가장 마지막에 하셔야 돼요. 5분 정도 끓이면 콩나물이 익어요. 그 다음에 저는 양파, 대파, 그다음에 다진 마늘을 넣어줄 거예요. 아직 간하지 않았어요. 넣으시고 조금 더 익으면 간을 보시고 굵은 소금으로 간을 해주실 거예요. 저는 천일염으로 간을 해요. 이 정도 넣어줄게요. 다른 조미료는 넣지 않고요. 천일염으로만 간을 주시면 깔끔하게 가능하세요. 이제 불을 꺼줄게요. 너무 많이 끓이면 또 콩나물들이 가늘어지니까요. 이렇게 콩나물 끓이기는 완성. 담아볼게요. 자, 이렇게 콩나물국 한 그릇이 완성되었어요. 물 2컵으로 딱 한 끼 먹을 수 있는 콩나물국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